77, 88까지 있대요. 얘는 88까지 있어. 자, 보세요. 허리 라인 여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여기 고무줄이에요. 약간 밴딩이네요. 자, 그리고 요렇게 한번 입고 와볼 건데, 그 다음에 제가 입은 건 566 사이즈라고 하고요. 약간 저 넉넉하게 예쁘게 잘 맞아요. 호랑이 느낌으로 요렇게 살짝 미니 자수처럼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쭉 허리 라인까지 뒤에까지 봐주시고 주머니 느낌 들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 정도로 신상이라는 점만 알아주세요. 치마 바지 느낌이라서 살짝 겹겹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쾌적하고 시원하고요. 자, 한 겹으로 들어가는데 먼저 1단에 있는 거 한 겹 이렇게 한 겹 시폰. 근데 여기에 망사 느낌 들어가 있어요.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. 여기 밑에 길이 한번 보세요. 똑 떨어지지 않고요. 하나가 약간 언밸런스 느낌으로 우아하게 딱 이렇게 펼쳐간 느낌이야.
두 겹을 했네. 네.
이렇게. 까지 힙하게 입어주세요. 심지어 바지입니다. 이거 치마 아닙니다, 여러분. 자, 저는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릴게요.